완자 물리학입니다. <clears throat> 중단은 고난도 문제고요. 페이지는 백십팔 페이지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물체 에이비씨가 연결되어 있고 C가 빗면 P점에 정지되어 있네요. M이 A를 가만히 잡고 있습니다. 어, 그림 나는 가에서 A를 가만히 넣었더니 에이비씨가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요. C가 Q점을 지나는 순간입니다. P에서 Q로 내려오는 모양입니다. 어, 이때 운동에너지가 B가 A의 두 배니까 연결되어 있으니까 A 질량이 M이라 했으니까 같은 속력으로 움직일 거니까 B 질량은 이엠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나왔네요. 자, C가 이제 P에서 Q까지 내려오는 동안에 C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가 감소합니다. 감소량이 이 제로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A 운동이 증가하겠죠. A 중력이, A는 운동도 증가하고 위치도 증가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운동 증가량이 A의 중력, 중력에 의한 위치 증가량의 삼분의 이 배라고 말하네요. 자, 이런 거 나오면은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쓰면 됩니다. 자, 볼게요. 일단 A가 지금 위치가 증가합니다. A 운동도 증가하지요. 그 다음에 B의 운동 증가합니다. 그 다음에 C의 운동도 증가합니다. 근데 증가하는 만큼 감소돼야 되니까 C의 위치 에너지는 감소합니다. 여기까지 놓을게요. <clears throat> 자, <coughs> 이게 D만큼 내려오니까요. 당연히 요 높이는 D가 아니고 H겠지만은 A는 올라가는 높이가 D만큼 올라갑니다. 자, A 위치 증가합니다. 엠지디만큼 증가하네요. A 운동 에너지입니다. 자, A 운동 에너지가 지금 얼마 증가한다 했으니까 A 운동 에너지도 증가합니다. 뭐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되겠지요. B도 증가합니다. 이분의 일 이엠브이 제곱 되겠습니다. C의 운동도 증가하지요. 이분의 일 질량 삼 엠브이 제곱 되겠습니다. 요걸 C의 위치가 감소하는데 삼 엠지에이치 되겠습니다. 근데 요 감소량을 가지고 뭐라 했는가 하면은 자, 이 제로로 봤네요. 감소량이 이 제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 다음에 볼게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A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입니다. 자, 요 운동, 자, 문제가 A의 운동 에너지 증가량, 요게 되겠지요. 연마입니다. 연마가, 연마가 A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의 삼분의 이 배라 했으니까요. 다른 말로 하면은 요 위치 에너지 증가량은 운동 에너지의 이분의 삼 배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위치 증가량을 가지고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에 이분의 삼이니까요. 사분의 삼이, 요 이분의 삼 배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뭐가 나오는가 하면은 속력값하고 뭐 다 나오겠네요. 자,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총 합쳐보면은 이제 사분의 삼 엠브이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M, 이분의 일 이엠브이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분의 삼 엠브이 제곱이 되겠습니다. 요 값이 다 이 제로라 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질량비가 몇 대 몇인가 하면은 그러면은 요 운동 에너지 비가 몇 대 몇 대 몇 대는가 하면은 자, 사분의 삼 대 이분의 일 대 이분의 이 대 이분의 삼이 되는 겁니다. 그죠? 요 합이 삼은 가면은 이 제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분의 삼 대 이분의 일 대 그 다음에 이분의 이 대 이분의 삼이 되는 거예요. 자, 양변 통합하면은 곱하기 사를 해주면은 삼 대 이 대 그 다음에 어, 이 대 그 다음에 육이 되겠죠. 자, 육. 아, 사 대 육 되겠네요. 사 대 육입니다. 자, 이거 총 합쳐서 얼마인가 하면은 이 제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합치면 얼마인가 하면은 십일, 십이고 오니까 십일이겠네요. 십일을 가지고 이 제로로 봤습니다. 자, C에서 D에서 보니까 C가 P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에 B의 운동의 증가량이니까 요놈이 됩니다. 요놈. 요놈이니까 세 번째네요. 자, 이거 사입니다. 그죠? 그러면 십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총 에너지가 십오네요. 십오 중에 얼마입니까? 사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십오분의 사, 이가 되겠습니다. 일단 디귿부터 틀린 말 되겠네요. B 질량은 이엠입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D 물어봅니다. 여기서 맞바로 쓰면 되겠죠. 자, 엠지디 이꼴 뭐 되는가 하면은 엠지디 이꼴 사분의 삼 엠브이 제곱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D값 나오네요. M값, M값 날라가고 D는 어, 사지분의 사엠, 사지분의 삼브이 제곱이 되는데 지금 물어보는 게 뭔가 하면은 이 제로로 고치라 하네요. 아이 참네. 이 제로 고쳐야겠죠. 그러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비례식으로 사분의 삼, 이거 삼이죠. 자, 십오분의 삼입니다. 삼이 제로가 얼마 되는가 하면은 자, 요게 <clears throat> 어, D값을 구해야 되니까 요게 엠지디가 되겠네요. 엠지디. 이게 엠지디가 될 거니까 자, 맞죠? 그러면은 자, 보자. 삼, 오, 오분의 삼, 오, 십오니까 오분의 일이다. 그죠? 자, 오분의 일, 이 제로는, 이 제로는 이게 엠지디가 될 거니까 자, D값 나오죠. D는 어, 오엠지분의 뭡니까? 이 제로 되겠습니다. 이게 오가 되겠네요. 기역, 니은 틀린 말 되겠습니다. 답이 일 번 되겠습니다. 비례식으로 풀면 되게 쉬워집니다. 자, 그리고 일 번 풀었고 이 번 있노? 자, 이 번입니다. <clears throat> 그림 가는 물체 에이비가 실로 연결되어 있고요. 수평면에 정지해 있던 물체 B를 수평 방향으로 힘을 F로 당깁니다. 어, F 크기가 바뀌네요. 사십 도 있고 그 다음에 십 도 있습니다. 에이비 질량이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입니다. 이놈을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자, 그러면 이 방향으로 중력이 얼마 있는가 하면 일단 이십 뉴턴이 항상 있습니다. 그러면 영에서 이 초까지는 뭔가 하면 힘을 사십을 줬으니까 당연히 알짜힘 얼마 되겠습니까? 사십에서 이십 빼면 되겠죠. 이십 뉴턴이 알짜힘입니다. 어, 자, 영에서, 영에서 이 초까지는 알짜힘이 얼마인가 하면 이십 뉴턴이고요. 그 다음에 이에서 사 초까지는 반대 방향이지요. 반대 방향으로 십 뉴턴이 됩니다. 자, 볼게요. 그러면 요걸 제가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A나 B나 시간 속도 그래프요. 자, 그리겠습니다. X축 시간, Y축 속도 그래프로 그리겠습니다. 자, 영에서 이 초까지는 알짜힘 이십이니까요. F는 엠에이 적겠습니다. 엠에이 적으면은 총 알짜힘 이십이고요. M이 지금 오 킬로그램이니까 A 나오겠지요. A가 사입니다. 사니까 요런 그래프가 됩니다. 자, 시간 속도 그래프입니다. 이게 팔 미터 per sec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당연히 이십 뉴턴하고 주는 힘이 십 뉴턴밖에 없으니까 속도가 감소합니다. 그죠? 알짜힘 얼마인가 하면은 왼쪽 방향으로 내려오는 방향이 십 뉴턴입니다. 십 뉴턴이고 총 질량은 오니까 가속도가 이가 나오겠지요. 속도 감소합니다. 가속도가 이 되니까 사 초까지는 속도가 쭉 감소합니다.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 나와야겠지요. 그러면은 이 초분에 사 바뀌니까 사 미터 per sec가 되는 겁니다. 다 나왔네요. 자, 이제 보겠습니다. 이거 지울게요, 일단. 자, 문제에서 뭐라 했는가 하면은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기역 보니까 일 초일 때입니다. 실이 A를 당기는 힘입니다. 자, 일 초일 때 보니까 요 가속도가 얼마인가 하면은 지금 이 미터 per sec 제곱입니다. 그러면 A의 알짜힘이 사 뉴턴이 되겠죠. A는 이 방향으로 중력이 이십 뉴턴이 있는데 알짜힘이 밑방향으로 사가 돼야 되니까 잡아당기는 장력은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기역 틀린 말, 어? 이십사? 엠에이 맞지요? 아, A가 사네요. 기울기가 사니까 이게 사입니다. 죄송합니다. 사니까 알짜힘이 팔 뉴턴 됩니다. 그죠? 가속도가 사 미터 per sec 제곱이고 알짜힘이 팔 뉴턴 될 거니까 잡아당기는 장력은 이십팔 뉴턴이 되겠습니다. 됐네요. 그러면 기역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영 초에서 이 초까지 F가 한 일입니다. 자, 볼게요. F, F가 한 일이니까 뭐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구하셔도 관계없고 또는 시간하고 속도 그래프가 나왔으니까 힘이 사십 뉴턴입니다. 자, 두 번째 일 구하는 공식이 가한 힘 곱하기 이동거리니까요. 힘은 사십 뉴턴을 줬고요. 이동거리가 얼마인가 하면은 이게 쭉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면적 이동거리 나오지요. 팔 미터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아들 뭡니까? 어, 사십 뉴턴으로, 사십 뉴턴으로 팔 미터 움직였지요. 사팔이 삼백이십 줄입니다. 이렇게 구하셔도 되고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틀린 말이고. 그래서 틀렸습니다. 이거는. 또는 뭔가 하면은 해준 일만큼 위치하고 운동이 바뀌었을 거니까 뭐 위치도 구하고 운동도 구하시면 됩니다. 근데 W는 에프에스로 구하는 게 가장 쉬울 것 같아요. 지금은요.
자, 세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사 초일 때 B의 운동에너지입니다. 어, 사 초일 때 B 속력 나왔네요. 이분의 일 질량이 삼이고요. V제곱입니다. 사의 제곱 십육 되니까 삼, 팔이 이십사 줄 되겠습니다. 답 맞는 거는 기역밖에 없네요. 일 번입니다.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어, 그림같이 가와 같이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 용출 상수 K가 있습니다. 요놈을 A, 용출 연결된 물체 A에 B를 접촉을 시켰네요. L만큼 압축을 시켰으니까 당연히 탄성 에너지가 있을 겁니다. 탄성 에너지가 얼마인가 하면은 이분의 일 K 지금 L 제곱하는 탄성 에너지가 있는 겁니다. 자, 나는 가에서 B를 가만히 놨더니 에이비가 함께 운동하다가 분리됐습니다. 질량은 M이고 삼 엠입니다. 자, 그 다음에 B의 속력이 얼마 됐는가 하면 V로 됐지요. 자, 그리고 분리된 후에 속력이 V라 했으니까요. 그때 뭐 했는가 하면은 최대한 늘어난 길이가 X랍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X가 될 거니까 이때 A는 뭐였습니까? 최대로 나왔으니까 지금 정지 상태가 되는 겁니다. A는 지금 탄성 에너지밖에 없는 겁니다. 요 A가 정지 상태 탄성 에너지를 가지고 제가 E라고 적을게요. E라고 편하게. 자, 그러면 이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만 설명하면 되거든요. 자, 제시해 보겠습니다. 가에서는 이분의 일 케이엘 제곱하는 뭐가 있습니까? 탄성 에너지가 있습니다. 자, 나에서는 뭐가 되는가 하면은 어, A의 탄성 에너지도 있고요. B의 운동 에너지도 있습니다. B의 운동 에너지가 이분의 일 질량이 삼 엠이고요. 요놈이 지금 V제곱이 되겠죠. 요 관계식이 한 개 나옵니다. 됐죠? 그리고 또 가에서 나될 때요. 언제 분리가 되는가 하면은 자, 자, 평형점에 왔을 때 A하고 B가 분리가 됩니다. 자, 평형점에 왔을 때 A하고 분리가 되는데 분리가 되고 난 다음부터 V, B는 계속해서 V로 가는 거고요. A는 속력이 감소해서 정지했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분리되기 전까지 탄성 에너지가 똑같이 이분의 일 케이엘 제곱이 있었습니다. 자, 분리되기 바로 직전입니다. 그때는 에이비의 운동 에너지 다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이분의 일 얼마 되는가 하면은 M 더하기 삼 엠, 사 엠이고 요때 이제 B가 V로 갔다 했으니까 이제 A도 그때 V였습니다. 그리고 A는 속도가 감소하고 B는 계속 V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엠브이 제곱으로 바뀝니다. 그죠? 요 두 가지씩도 나옵니다. 자, 요 두 가지씩을 이제 짬뽕을 시키면 되는 거거든요. 보는 게 이제 뭔가 하면은 V 값을 물어보니까 요 식에서 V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의 일 케이엘 제곱입니다. 요거 이꼴 이엠브이 제곱 되겠네요. 그러면은 V 제곱에 얼마 나오는가 하면은 사분의 일 케이엘 제곱 나옵니다. 자, 그러면 V 값 나오죠. V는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 L에 루트 K 됩니까? 자, 이건 엠브이 제곱이 어디 갔노? 자, 볼게 다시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거 다시 없으면은 어, V제곱입니다. V제곱은 사엠분의 사엠분의 케이엘 제곱 되겠지요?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V값 나옵니다. V값은 얼마 나오는가 하면은, 자, 이분의 L분의 루트 M분의 K가 되겠네요. 이런 게 있나? 어, 이런 게 이 번 아니면은 사 번 중에 한 개겠네요. 됐습니다. 이제 V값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물어보는 게 뭔가 하면은 이제 X값을 물어봅니다. 요 탄성 에너지가 E가 있으니까요. 이 값은 얼마인가 하면은 이분의 일 케이엘 제곱에서 이분의 삼 엠브이 제곱 빼면 된다. 그죠? 탄성 에너지 공식이 이분의 일 K 본래에서 난 길이 X제곱이라 하겠습니다. 요게 이분의 일 케이엘 제곱이고요. 빼기 이분의 삼 엠브이 제곱이니까 M이고요. V제곱이 요거 집어넣으면 되겠죠. 어, V제곱이 얼마 되는가 하면은 사엠분의, 사엠분의 케이엘 제곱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아이고, 공간이 없어가지고 다시 이항시키면은 이분의 일 케이엑스 제곱입니다. 어, 보자. 이분의 일 케이엘 제곱 되고요. 빼기 팔분의 삼, 팔분의 삼 케이엘 제곱 되겠네요. 어, 팔분의 사니까 팔분의 일 케이엘 제곱 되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물어보는 게 X값을 물어보니까 K값, K값 날아가고, 그 다음에 어, 이분의 일 대 팔분이니까 사엑스 제곱은 케이엘 제곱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X제곱은 이분의 사분의 L 제곱 될 거니까 X는 이분의 L이 되겠습니다. 답이 사 번이 되겠네요. 오케이. 공간이 좁아 죄송합니다. 이어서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질량의 이 물체가 빗면 따라서 운동하면서 그 다음에 브이 제로, V, 이브이 제로로 갑니다. P하고 Q 사이하고 Q하고 R 사이 거리가 L로 같고요. 그 다음에 운동하는 동안에 요거는 마찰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마찰력이 없습니다. 없고, 그 다음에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 감소량입니다. 자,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 감소량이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의 두 배라고 말합니다. 같으니까 요 높이를 가지고 H로 보겠습니다. 그럼 요 높이도 뭡니까? H로 보면 되겠지요. P에서 Q까지입니다. 볼게요. 일단 P에서 Q까지 뭔가 하면은 위치에너지 감소량입니다. 자, 위치에너지 감소량은 얼마 되는가 하면은 M이지요. G입니다. 높이 H로 보겠습니다. 요만큼 감소했습니다. 자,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어, A점에 물론 P점에 뭐가 있는가 하면은 운동에너지가 있죠. 이분의 일 엠브이 제로 제곱하는 운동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위치가 얼마 있는가 하면 엠지에이치 하는 위치가 있습니다. 물론 기준면을 봤을 때, 자, 엠지에이치 하는 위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에너지가 손실이 있겠죠.
손실이 돼서 얼마 되는가 하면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하는 운동이 생겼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손실된 에너지는 얼마인가 하면은 빼주면 됩니다. 그죠? 이분의 일 엠브이 제로 제곱에다가 엠지에이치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 뭔가 하면은 손실된 에너지입니다. 문제에서 자, 어, 위치에너지 감소량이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의 두 배라 했으니까요. 요 곱하기 뭐였습니까? 곱하기 두 배 해줬는 게 엠지에이치라 이 말이겠죠. 자, 다시 적겠습니다. 엠지에이치입니다. 하락한 대로 그대로 해주면 됩니다. 자, 두 배 곱해줄게요. 엠브이 제로 제곱되고요. 그 다음에 이엠지에이치 되고요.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엠브이 제곱됩니다. 요 값이 갖다 되는 겁니다. 이항을 시키면은 엠지에이치는요. 자, 요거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엠브이 제곱 빼기 엠브이 제로의 제곱하는 식이 한 개 나오네요. 자, 됐습니다. 지금 P점에서 Q점까지 다 끝났는 거예요. 자, Q점에서 R점까지 갑니다. 마찰이 없으니까 에너지가 그대로 보존되겠지요. 자, 그러면 Q점에서의 에너지가 뭐 있는가 하면은 이제 요게 기준면입니다. 자, P, Q점하고 R점만 봅니다. 위치 에너지가 얼마 있는가 하면 엠지에이치가 있죠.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뭐 되는가 하면 이분의 일 엠 이브이 제곱이니까 사브이 제로의 제곱 되겠죠. 자, 요 식이 한 개 더 나오네요. 다시 정리하면은 엠지에이치입니다. 엠지에이치는 어, 얼마 되는가 하면 이엠브이 제로의 제곱 빼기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 나옵니다. 자, 그러면 위에 식이 있습니다. 자, 요 식하고 요 식하고 보면은 지금 좌변 같아요. 좌변 같으니까 우변도 같아야겠지요. 자, 우변이 엠브이 제곱 빼기 엠브이 제로 제곱은 이엠브이 제로의 제곱 빼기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 됩니다. 지금 V 값을 구하는 거니까요. 이항시켜 볼게요. 이분의 삼 엠브이 제곱입니다. 그러면 삼 엠브이 제로의 제곱 되겠지요. 삼, 삼 날리고요. 엠엠 날리고요. 이분의 일 브이 제곱은 브이 제로의 제곱이 나올 거니까요. 브이 제로 값은 이 브이 제로의 제곱이 나옵니다. V는 루트 이 브이 제로가 되겠죠. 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오 번입니다. 자, 줄의 실험에서 질량 M인 추를 가만히 놓았더니 일 번하고 이 번 지점을 지납니다. 일 번하고 이 번에서는 길이는 H로 같대요. 나는 추의 속력을 나타낸 것입니다. 속력이 증가하다가 그 다음에 어느 순간 등속도 운동하네요. 자, 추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감소량입니다. 자, 일 번이나 이 번이나 높이가 같다 했으니까요. 다른 말로 하면은 감소량은 똑같습니다. 기역 틀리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일에서는 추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감소량입니다. 자, 추의 운동의 증가량이죠. 지금 일 번에서는 추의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면서요, 뭐가 증가되는가 하면은 운동 에너지도 증가하고 물이 얻은 열로도 바뀝니다. 그래서 운동 에너지 증가량보다 크답니다. 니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위치 에너지 감소량은 누가 같은가 하면은 운동 에너지하고요. 그 다음에 열 에너지로 바뀌었습니다. 열 에너지 합하고 같습니다. 자, 다음 디귿 보겠습니다. 물이 얻은 열량입니다. 자, 일 번 같은 경우 보겠습니다. 일 번 같은 경우는 추의 속력이 빨라지는 거예요. 자, 일 번에서는 자, 똑같이 요거 하면 되겠죠. 요거 하면은 감소량을 엠지에이치로 볼게요. 자, 그러면은 운동하고 열로 바뀌니까 열이 얻은 열은, 열은, 열 에너지는 이겁니다. 자, 엠지에이치만큼 감소했다가 빼기 운동 에너지만큼 빼주면 되겠죠. 자, 근데 이 번입니다. 이 번 같은 경우는 운동 에너지가 일정합니다. 그다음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는 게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뭡니까? 열 에너지는 얼마 됩니까? 열 에너지는 엠지에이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 번에서가 이 번보다 작습니다. 답이 니은 디귿 때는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마찰 있는 수평면에 운동하는 물체에 대한 이야기죠. 마찰 있는 수평면에 물체가 운동하는 동안에 운동에너지가 열로 바뀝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열역학 제일 법칙이 뭔가 하면은 열은 내부 에너지 바뀌거나 또는 뭡니까? 자, 이렇게 일하는 건데요. 이건 기체에 대한 이야기고, 자, 열역학 제이 법칙은 뭔가 하면은 에너지가 항상 보존된단 말이거든요. 어, 운동 에너지가 열로 바뀌었으니까 일단 에너지는 보존되는 겁니다. 물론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안 됐겠지요. 하지만 손실된 만큼 열로 발생했으니까 어, 열역학 제일 법칙 에너지 보존은 성립합니다. 그러니까 기역 틀린 말 되겠습니다. 어, 다시 발생하는 열이 다시 일로 바뀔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래서 가역 반응 아니고 비가역 반응입니다. 틀린 말. 외부에서 일해줍니다. 기역과 반대 과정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대비 디귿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칠 번입니다. 고온에서 공급된 에너지가 일하는 에너지 방출하는 열기관 에이비가 나왔습니다. 공급된 열이 사 큐하고 삼 큐네요. 방출된 에너지가 삼 큐니까 Q만큼 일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큐비네요. 그런데 열 효율이 같대요. 그러면 A 같은 경우는 열 효율이 사분의 일입니다. 어, B도 얼마 됩니까? 사분의 일 되겠지요. 그러면 삼 큐가 왔으니까요. 했는 일이 얼마 된가 하면 X입니다. X. 했는 일 X라 볼게요. X값이 얼마 된가 하면 사분의 삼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했는 일이 사분의 삼이니까 나온 열이 사분의 삼 큐입니다. 삼 큐에서 뭐 하면 됩니까? 삼 큐에서 사분의 삼 큐를 빼주면 되겠죠. 얼마 되는가 하면 사분의 십이에서 구를 빼니까 사분의 큐큐가 되겠습니다. 됐네요. 이 값은 사분의 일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사분의 삼 큐가 아니고 사분의 구 되겠습니다. B가 한 일입니다. 한 일이 얼마 되는가 하면 사분의 삼이 되겠지요. 응? 뭐 틀린 말 되겠네요. 답이 일 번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백십구 페이지까지 끝났네요. 일단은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